작은데도 불구하고 삼 미터 사십. 네, 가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불탄 숲을 그냥 두면 이렇게 더 빨리, 어, 불에 강한, 산불에 강한, 어, 활엽수림이 된다.
조림을 하지 않은 숲은 시간이 지나며 불에 강한 활엽수림으로 자연 복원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산림청은 수천억 원을 들여 소나무를 비롯한 침엽수림을 조성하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 산불이 커지는 큰 이유는 이 수간화, 그러니까 굉장히 높이 불이 올라가서 하늘로 솟구치죠. 근데 소나무림에서 숯가꾸기를 활엽수를 싹 제거를 하면 그 수간화가 일어나요. 근데 이게 타면서 막 터져 올라가는데 그게 바람을 타고 하늘로 날아가는 거예요. 그러면 다음에 탈 것이 있는 데서 또 태우고 그러면서 굉장히 빨리 전진을 하는데, 수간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바닥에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 속도가 굉장히 느려집니다.
산불 위험이 높은 곳에 소나무를 심고 있다? 이미 불폭탄을 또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삼 년 산불에는 이제 반복하지 말아야 되잖아요. 경험해 봤으니까. 근데 역시 똑같이 벌목하고 이렇게 잘 올라오는 참나무까지 다 베어버리고 또 소나무를 심었다. 이건 심각한 범죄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.